자, 왔습니다. 백선백점 영양교사 기출문제풀이 시끌시끌. 영양교사 임용준비서 잊지 마시고요. 일 권 있다는 이 권도 있으니까 일 권 구매하신 분들 이 권도 꼭 구매해 주시고, 이 권도 나중에 문제풀이는 해드리니까 미리 사주세요. 네, 그 다음에 최신 기출문제 완벽 수록되어 있고요. 자, 오늘 어떤 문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영양교사 임용준비서 시끌시끌 일 권 이백칠십사 쪽에 있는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인데요. 다음 그림은 투명한 사과 주스를 만들기 위한 개략적인 공정도이다. 착즙 후에 과즙을 투명하게 만들기 위해서 청징 공정을 거친다. 사과 과즙을 불투명하게 만드는 원인 물질과 이 물질을 제거하기 위하여 청징 공정에서 사용하는 효소 이름을 순서대로 쓰시오. 자, 사과 씻어서 즙 만들어서 청징해서 여과해서 팔아. 자, 이렇게 만든 사과 주스가 뭐야? 투명 사과 주스. 근데 한국 사람들은요, 정말 독특한 특성이 있어요. 과일 주스를요, 좀 뿌해야 영양소가 다 들어있고 몸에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먹는 그 뿌연 사과 주스에서는 이런 광정이 좀 없지만, 이런 공정이 좀 없지만, 어, 서양 사람들은 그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서양의 그 있잖아요. 뭐 그 저기 저 뭐 골드 메달리스트인가 하는 그 사과 주스 같은 경우는 투명하잖아. 맑고 투명하게 다 보이잖아. 박히는 사람이. 이제 그런 것들이 뭐냐? 어, 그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청징 과정을 거치기 때문이다. 자, 청징의 원인 물질이 되는 애가 누구냐 하면요, 바로 여러 물질이 있어요. 거기 보면 별게 다 들어가니까 뭐, 뭐 수용성 식이섬유 뭐 그래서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짜고 치는 고스톱으로 일반적으로 펙틴이라는 얘기들 해요. 왜? 사과 갖고 못 만들, 뭘 만들 수가 있죠? 잼 만들 수 있죠. 딸기 갖고도 잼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잼을 만들 수 있는 과일들의 청징을 대는 타켓은 펙틴. 펙틴. 그리고 이것을 분해하는 요, 효소는 뭐예요? Pectinase. 어, pectinase인데 pectinase라고 영어로 쓰셔도 괜찮은데 이 경우에서는 펙틴 뭘 써, 뭐라고 할까? 펙틴 효소? 펙틴 분해 효소라고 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어, 실제로 얘의 이제 상업적 이름은요, 청징 효소라는 말을 쓰기도 해요. 어, 청징을 하는데 한 목적성으로는. 하지만 이제 효소명을 놓고 봤을 때는, 효소 이름을 놓고 봤을 때는 pectinase, 펙틴 분해 효소, 그리고 타겟팅은 펙틴인데 이게 조금 좀 뉘앙스가 애매해. 그럼 저기 이제 뭐 청징, 근데 이게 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뭐 억지로 원인 물질 효소를 같은 이름이 두 번 나오는 게 조금 걸리고 깨림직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제가 봤을 땐 큰 다른 뭐 여기 뭐 수용성 뭐 식이섬유 뭐 이런 게 들어간다고 뭐 그게 더 답에 더 가깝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요런 것 좀 응용 들어가면 이제 뭐냐, 이게 청징되는 이 타켓이 되는 물질 요거 갖고 이제 뭐예요? 이제 잼이죠. 어, 잼 만드니까 이제 펙틴 겔 쪽으로 연결시켜서 뭐 또 문제를 한번 좀, 어, 접근할 수도 있는 그런 문제라고 보면 돼요. 뭐 이 점짜리 문제니까 그 뭐 크게, 어, 요 시기까지는 뭐 그렇게 요때까지는 이 점짜리 문제들이 참 이 점스러웠거든요. 그러니까 좀 쉽게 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나 싶고요. 자, 그런데 갑자기 또, 아, 정말 미쳐버리겠어요. 아, 사 점짜리 가니까 또 위용이 달라집니다. 위용이. 자, 이 영양교사 영양임용준비서 시끌시끌 일 권 이백구십사 쪽에 있는 십삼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음료 제조 방법을 간략히 나타낸 것이다. 작성 방법에 따라 서술하시오. 찻잎, 위조, 위조가 그 위조가 아니에요. 위조 집회하는 거. 그 다음에 발효, 건조 가열, 추출, 우롱차. 자, 그 다음에 커피 생두, 건조, 배전, 분쇄 추출, 커피, 대두, 수침, 마세 가열, 여과, 두유. 그 다음에 원유, 여과 청징, 사, 살균, 냉각, 우유. 이렇게 나와졌어요. 자, 아주 위용이 좋아요. 위용이 좋아요. 결과적으로 뭘 만든 거예요? 우롱차 만들고 커피 만들고 두유 만들고 우유 만들었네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일, 이 과정을 통해 맛과 향과 색이 증진되는 기전의 공통점과 차이점 각각 한 가지를 쓰시오래요. 아, 이게 일과 이의 과정을 통해서 맛과 향과 색이 변한대. 자, 그거의 기전의 공통점이 있고요. 차이점이 있대. 봤더니 일이 뭐예요? 발효야. 두 번째 뭐예요? 로스팅이야. 뭘까요? 이게 제가 임용을 얘기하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답이 정답이라는 생각은 버리십시오. 제가 지난번 때도 얼핏 그 베타 아밀레이즈, 알파 아밀레이즈 쪽에서 어 이거 내가 잘못했다라고 말씀 그 이제 커밍아웃 했는데, 자, 이것도 역시 제가 지금 제 생각에서는 최고의 답을 하지만 또 시간이 지나면 어 그게 답이 아니었구나라고 하는 좀 약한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요 문제가 느낌은 상당히 오는데 몇 가지 걸리는 게 좀 있어서 어 걸리는 게 있어서 참 애매한 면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일단 보겠습니다. 찻잎이라고 하는 녹찻잎을 우롱차로 만드는 과정은 우롱차가 되면 어떻게 되죠? 색이? 갈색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얘도 갈변이에요.
갈변이에요. 커피 생두를 로스팅을 해서 변하게 되는 것도 역시 갈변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이 갈변을 서로 비교하는 거면, 비교하는 거면 우린 일반적으로 두 가지의 갈변을 서로 비교하게 돼요. 뭐냐 하면은 효소적이냐 비효소적이냐 라는 갈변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출제자는 이걸 발효라고 했거든요. 자, 우리가 효소적 갈변이라는 것을 얘기할 때 대부분의 저런 효소적 갈변은 폴리페놀, 그래서 polyphenol oxidase에 의한 갈변을 얘기하는데, 제가 조금 이제 깨름직한 게 배전은 괜찮아. 배전은 딱 그냥 뭐 그런데 효소적 갈변을 발효라는 말로 써놨다는 게 조금 깨름직한 면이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제가 이제 저는 어떤 마인드가 있냐면 발효라고 하는 건 효소가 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하는 거라고 저는 말씀을 자꾸 드리면 미생물이거든요. 근데 저 과정을 이렇게 보면 미생물에 의한 게 아니라 제가 저것 때문에 이제 우롱차 제조 공정을 또 열심히 찾아봤거든요. 저게 oxidation, 산소를 집어넣어줘가지고 산화를 유발하는 과정이니까 저 과정은 효소에 의한 polyphenol oxidase에 의한 갈변 과정으로 보는 게 맞는데, 이 부분을 이 출제자가 이제 발효라고 하는 걸 넣어서 그게 조금 의심스러운데, 출제자가 이제 효소적 발효 부분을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젓갈 같은 경우, 그런 경우 이제 미생물이 아니고 효소에 의한 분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이제 효소에 의한 발효라고 하는 컨셉으로 좀 어, 해석을 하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로스팅은 어, 그냥 이거는 봤을 때 두 가지예요. 비효소적 갈변. 뭐가 일어날까요? 메일라드 반응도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캐러멜화도 동시에 일어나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일, 이에 해당하는 거 공통점은 뭐냐? 둘 다 모두 갈변 과정 중에 하나다. 갈변 공정이다. 차이점은 어, 위에 있는 것은 효소적 갈변, 두 번째 것은 비효소적 갈변에 포함된다 라고 하는 것이 지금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가장 베스트한데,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도 제가 계속 깨름직한 건 어, 요 단어를 쓰신 것에 대해서 조금 다른 의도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어, 다른 의도로 생각하면 답이 너무 이렇게 많이 딴 데로 가는 그런 성향이 좀 있어서 일단은 요렇게 요 부분에 대한 것을 정리해 보려고 하고요. 혹시라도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은 디엠 있죠? 디엠, 디엠 이제 못 받아봤는데 디엠을 하게 의견을 좀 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대두 수침에서 마쇄했더니 비린내 나. 왜죠? 비린내가 난다? 콩비린내 원래 나잖아. 아, 뭐냐면 저게 우리가 알고 있는 변향의 메커니즘을 얘기할 때 변향, 그러니까 뭐죠? 변향이라는 건 유지가 산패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산패취와 비슷한 것이 나는 거. 그래서 저건 뭐예요? hydroperoxidase, 과산화물을 만드는 효소 반응에 의해서 대두의 그 마쇄 과정, 즉, 즉 산화 과정에 산소와의 접촉이 많아져서 그 효소 반응에 의해서 비린내가 난다. 그래서 이건 뭐예요? 어, 과산화물을 생성하는 효소 반응에 의해서 마쇄 과정 중에 결과적으로 산소와 접하니까 효소와 산소 접촉에 의해서 저런 물질들이 많이 생겨서 비린내가 나는 걸로 생각이 되고요. 자, 사 번. 아까 이제 요 앞에 앞인가 우리가 했어요. 뭐죠? 요거는 여과 청징하고 살균 전에 있는 과정, 조그만 걸 큰 걸 조그맣게 만드는 거 뭐라고 그랬죠? 이거를 균질화라고 했습니다. 자, 균질화의 목적은 뭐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균질화가 되면은 원래 이제 지방층이 뜨지 않는 거를 만들기 위해서 균질화 시켰거든요. 자, 균질화를 하면 하고 나서 발생하는 단점이다. 이게 뭐 단점이 생각보다 없어요. 균질화하게 되면은 맛도 좋아지고 색깔도 이뻐지고 다 좋아지는데 한 가지 나쁜 점이 생깁니다. 반대로 휘핑 같은 크림을 못 만들어요. 얘는. 왜냐하면 지방 자체가 커질 때는 서로 잘 엉겨 붙으니까 우유를 갖다가 이렇게 휘핑크림을 치거나 했을 때는 서로 잘 엉겨 붙는 특성이 있는데, 반대로 균질화는 그걸 막기 위해서 만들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단점으로는 이게 휘핑크림 같은 크림층 형성이 어려워집니다. 오히려. 그러니까 우리가 크림층을 만들어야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우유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그럴 때는 이렇게 균질화된 우유는 오히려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제가 보는 견지에서 이번 이제 이백구십사 쪽에 있는 십삼 번 문제는 제가 이걸 딱 보고 아, 이게 확실합니다 이렇게 말을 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면이 있지만 제가 아는 범주 내에서는 최선의 답으로 한번 선택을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뭐 임용 문제라고 하는 건 당장 제가 이제 봤다가도 뭐 다음에 또는 아니면 몇 년 후에도 아, 생각을 잘못했구나 라는 부분들이 좀 있는 그런 문제들이다 보니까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고 요 부분에 대한 것은 봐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요, 우리가 이제 이십육 선이니까 삼분의 일, 사분의 일을 돌았네요. 이제 백 선까지 가기로 했으니까, 어, 상당히 많이 달려왔습니다. 자, 백선 백 점 영양교사 기출문제 풀이 좋아요 괜찮고요. 구독도 좋고요. 구매는 더욱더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